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으로 인해 인생이 시작되고 주님으로 인해 모든 일이 시작됨을 믿습니다. 흑암에서 어둠에 있던 인생을 빛으로 이끄시는 그 시작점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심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으로 또 이 한날을 살기 원하오니 주님 붙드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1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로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하늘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19절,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 읽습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사도행전 2장 1절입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구약과 신약의 이 오순절에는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은 오순절로부터 교회다운 교회가 각각 시작되었다는 것이고, 차이점은 구약에서는 율법을, 신약에서는 성령님을 받은 것입니다. 오순절은 말씀, 율법이죠. 하나님의 계명으로 시작해서 성령님을 받음으로 완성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봅니다. 예배의 두 가지 요소가 있다면 바로 이 말씀과 성령입니다. 이것은 예배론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오순절이 교회다운 교회의 시작점이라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구약의 오순절로부터 광야 이스라엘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신약에서는 성령님의 강림으로 온 인류를 위한 열방의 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유대인의 교회다운 교회의 시작은 오순절에 율법은 받은 때로부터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후에 그 율법에 맞추어 구체적으로 성막을 짓고 제사장을 세워서 하나님의 희생 제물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이때로부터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를 정식으로 드릴 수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예배가 이루어진 것이죠. 광야 교회의 시작이었습니다. 예배의 네 가지 요소라고 한다면 부름받은 무리들, 그리고 하나님, 성령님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말씀, 하나님의 계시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성도들의 영적인 반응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요소가 모두 담긴 것이 구약과 신약의 오순절이었습니다. 성막과 성전은 예배의 상징성을 가집니다. 성막에서의 예배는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강조하는 쉐키나라 그러죠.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가 임하는 성막에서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의해서 거룩한 공간에서 거룩한 제사장에 의하여 거룩한 의식으로 드려지는 예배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을 계속 계속 상기시켜줍니다. 이때부터 전형적인 구약의 예배의 모형인 성전 제사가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오순절 절기는 구약의 율법을 받은 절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예수님 이후 오순절은 성령 강림으로 기다리고 기다리라고 하셨던 그 완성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구약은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으로 출발해서 율법을 받음으로 구약의 광야교회가 시작이 됐고, 신약은 예수님의 희생으로 성령님을 받음으로 신약교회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신구약 오순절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완성이 되었는지, 그리고 유월절로부터 시작해서 오순절에 어떻게 이것이 완성이 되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성취하시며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성령님의 강림하심으로 오순절 절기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모든 식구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순절에 그리고 성령 강림절에 구약과 신약의 오순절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계시의 말씀들을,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바로 알고 바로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고 사는 것이 이분화되어 있지 않고 실제가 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진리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시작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간절히 하나님 앞에 오늘 들은 말씀으로 오순절과 성령 강림절, 구약과 신약의 오순절이 갖는 이 깊은 의미를 깨닫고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이, 말씀의 불이, 하나님의 법의 불이 우리 안에 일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의 시작이 이루어진 이 부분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이루어지고 주님의 재림하는 그날까지 어떻게 교회가 이루어질지를 우리가 알고 믿음으로 도전하며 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함께 이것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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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이 절기의 귀중한 것을 깨달아 믿음으로 나아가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법인 말씀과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는 역사, 아버지 하나님, 이 절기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우리가 마음에 담고 믿음으로 말씀의 사람, 성령의 사람, 기도의 사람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믿음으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